튜더, 정동원 노래의 기적, 의사도 포기한 할머니의 병마 극복기 음악의 감동적인 힘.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실 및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의사도 포기했던 한 노년 팬이 정동원의 노래로 병마를 극복한 기적 같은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이 노래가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 이 세상에 없었을 거예요. 눈가에 눈물이 맺힌 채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는 78세의 박말순 씨. 그녀는 최근 건강을 완전히 회복하고 정동원의 팬미팅 현장의 모습을 드러내며 세간의 화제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이 자리에 서기까지의 여정은 그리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의사조차 고개를 저었던 절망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회복 가능성 5% 미만, 절망 속에서 피어난 한 줄기 희망. 회복 가능성 5% 미만입니다. 차가운 의사의 목소리가 병실을 울릴 때 박말순 씨의 세상도 함께 멈춘 듯했습니다. 3년 전 그녀는 말기 간경화 판정을 받았습니다. 간 이식만이 유일한 희망이라 했지만 이미 그녀의 몸은 수술을 견딜 수 없을 만큼 약해져 있었습니다. 고령에 더해 수년간 앓아온 심장 질환까지 겹쳐 의료진은 그녀를 이식 대상자 명단에서도 제외시켰습니다. 가족들은 그 판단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전국의 병원을 수소문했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한결같았습니다. 더 이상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 말은 곧 준비하라는 의미였습니다. 삶의 마지막을 조용히 정리해야 한다는 눈물마저 마른 현실의 선고였습니다. 침대에 누운 채 천장을 바라보며 박 씨는 하루하루 자신이 사라지는 느낌을 견뎌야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무력감의 한가운데에서 뜻밖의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손자가 들려준 한 곡의 노래, 별표 별표 정동원의 잘 살아보세 별표 별표는 단순한 위로를 넘어서 그녀의 가슴 속 어딘가 깊이 묻혀있던 생의 의지를 조용히 깨웠습니다. 죽음을 준비하던 마음에 처음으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다시 피어오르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잘 살아보세 한 곡이 붙잡은 생명. 음악의 치유력. 이 한 곡이 내 생명을 붙잡았어요. 박말순 씨의 입에서 흘러나온 그 짧은 고백은 단순한 감상이 아니라 삶과 죽음 사이에서 건져 올린 진심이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목소리 좋은 어린 가수의 노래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한 소절, 한 단어가 이어질수록 그녀의 마음 깊은 곳, 아무도 닿지 못했던 상처의 틈을 정동원의 목소리가 조용히 두드렸다. 처음엔 그냥 어린 친구가 노래 잘 부르네 했는데 가사가 가슴을 치더라고요.
노랫말에 담긴 잘 살아보세라는 메시지는 단순한 응원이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누군가 그녀의 고통을 알고 있다는 듯한 따뜻한 속삭임이었고 세상과의 마지막 끈을 잡으라는 무언의 손길처럼 느껴졌다. 정동원의 노래는 단지 감미로운 트로트 멜로디를 넘어 가난과 외로움 속에서 살아온 수많은 인생들에게 건네는 조용한 포옹이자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생의 선언이었다. 그날 이후 박 씨는 무너진 일상을 하나씩 다시 쌓기 시작했다. 아침이면 눈을 뜨자마자 노래를 틀었고 저녁이면 가사를 되뇌며 천천히 산책을 나섰다. 기력이 돌아오자 식사도 스스로 챙기기 시작했고 매일 반복되는 정동원의 음성이 그녀의 내면을 지탱하는 유일한 기둥이 되었다. 그리고 기적은 그렇게 조용히 현실이 되었다. 3개월 뒤 그녀의 혈액 수치는 의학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을 만큼 눈에 띄게 호전됐다. 담당 주치의였던 서울병원 내과 전문의 이정훈 교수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이론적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환자의 의지가 신체 회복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다시 느꼈습니다. 이제 그녀에게 정동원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다. 그것은 매일을 버틸 이유였고 다시 살아갈 힘이 되어준 기적의 목소리였다. 정동원의 감동적인 반응과 팬미팅 현장의 기적. 박말순 씨의 가슴 뭉클한 이야기는 예상치 못한 장면에서 시작되었다. 그녀의 손녀가 조심스레 SNS에 올린 글 한편, 할머니를 다시 살게 한 노래는 단 몇 시간 만에 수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으며 빠르게 온라인상으로 퍼져나갔다. 댓글에는 우리 엄마도 정동원 노래 들으며 힘을 얻어요. 이 사연 보자마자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라는 말들이 쏟아졌고 누군가는 그 사연을 방송국에 제보하기까지 했다. 그렇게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결국 인기 음악 프로그램 희망의 노래를 통해 정식으로 소개되기에 이른다. 방송은 단순한 인터뷰를 넘어 삶과 음악이 어떻게 맞닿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휴먼 다큐멘터리의 결정판이 되었다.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은 울컥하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했고 가장 뜨거운 반응을 보인 이는 다름 아닌 정동원 본인이었다. 방송 직후 정동원은 자신의 SNS에 직접 손글씨로 된 짧은 메시지를 올렸다. 제 노래가 누군가의 삶에 도움이 됐다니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합니다. 말순 할머니 꼭 직접 뵙고 싶습니다. 이 짧은 문장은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향을 일으켰고 곧바로 팬미팅 주최 측과 소속사가 나섰다. 팬들의 적극적인 도움과 기획사의 조율 끝에 마침내 감동의 순간이 실현된다. 수천 명의 팬들이 운집한 팬미팅 현장.
무대 위 조명이 부드럽게 비추는 가운데 정동원은 조심스레 박 씨를 무대 위로 초대했다. 그 순간 장내는 숨을 죽인 듯 고요해졌고 박 씨는 떨리는 발걸음으로 무대 중앙에 섰다. 정동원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녀의 손을 잡고 잘 살아보세의 전주가 흐르자 두 사람은 마주본 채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젊은 목소리와 노년의 눈빛이 하나 되어 흘러나온 그 노래는 단순한 무대가 아닌 인생의 경로를 다시 잇는 하나의 기적처럼 느껴졌다. 관객들 중 누군가는 손수건을 꺼내 조용히 눈물을 닦았고 어떤 이는 박수를 치며 따라 불렀다. 그리고 노래가 끝나는 순간 정동원은 박 씨를 품에 안았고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껴안은 채 한참 동안 울었다. 그날의 팬미팅은 단지 가수와 팬의 만남을 넘어 음악이 삶을 바꾸는 힘이라는 진리를 증명한 역사적인 순간으로 남았다. 음악이 가진 진짜 힘, 심리 면역 효과와 그 너머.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와 한 팬의 우연한 인연을 넘어 음악이 인간의 정신과 신체에 어떤 기적 같은 작용을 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생생한 사례로 남았다. 박말순 씨의 회복은 의학적으로 설명되지 않더라도 음악이라는 무형의 에너지가 마음을 어루만지고 그 마음이 다시 몸을 일으키는 과정을 그대로 증명해냈다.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일컬어 별표 별표 심리 면역 효과 별표 별표라고 정의한다. 마음속 긍정적인 감정이 면역 체계에 작용하여 실제 신체 회복을 돕는 작용이다. 특히 고령자나 만성질환을 겪는 환자들에게 있어 정서적 자극은 약보다 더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으며 음악은 그 자극을 가장 순수하고 자연스럽게 전달하는 도구로 손꼽힌다. 이러한 맥락에서 정동원의 노래가 가진 힘은 단지 트로트를 넘어선다. 그의 목소리는 누군가의 고단한 하루 끝에 괜찮다고 말해주는 위로였고 한없이 낮아진 자존감을 일으켜 세우는 따뜻한 손길이었다. 정동원 역시 이 사건 이후 여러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음악이 단순한 흥미거리로 남지 않길 바란다는 소망을 전했다. 앞으로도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그의 이 한마디는 단순한 다짐이 아니었다. 그것은 이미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위로하고 변화시켜 온 여정의 연장이며 앞으로도 계속될 음악의 사명에 대한 진심 어린 약속이었다. 기적은 노래에서 시작됐다. 끝나지 않은 희망의 서사. 박말순 씨의 회복은 결코 단순한 우연이나 기적이라는 한 단어로 축약될 수 없다. 그것은 오랜 고통 끝에 움튼 희망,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지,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 존재하는 음악의 힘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치열한 생존의 서사였다.
심지어 의사도 포기했던 절망의 끝자락에서 한 곡의 노래가 삶이라는 불씨를 다시 붙였고 그 불씨는 점점 온기를 되찾으며 그녀의 몸과 마음을 되살려냈다. 그녀가 다시 걷게 된 길은 단지 병을 이겨낸 여정을 의미하지 않았다. 그것은 노래와 함께 다시 시작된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었다. 수많은 날을 병상에 누워 보냈던 그녀는 이제 매일 아침 음악을 틀며 하루를 여는 사람이 되었고 다시 식탁에 앉아 가족과 웃음을 나눌 수 있는 일상으로 돌아왔다. 그리고 그녀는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이렇게 말했다. 내일도 정동원 노래 들으면서 하루를 시작할 거예요. 노래가 나를 살렸으니 이젠 내가 그 노래와 함께 살아야죠. 그녀의 말은 단순한 감동을 넘어 음악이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믿게 만든다. 어쩌면 진짜 기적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노랫말 속에, 멜로디 속에, 그리고 마음을 울리는 진심 속에 숨어있는 것인지도 모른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의사도 포기했던 정동원의 노래가 만든 기적, 노년 팬의 눈물겨운 투병 이야기. 이 노래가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 이 세상에 없었을 거예요. 눈가에 눈물이 맺힌 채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는 78세의 박말순 씨. 그녀는 최근 건강을 완전히 회복하고 정동원의 팬미팅 현장의 모습을 드러내며 세간의 화제를 모았다. 하지만 그녀가 이 자리에 서기까지의 여정은 그리 평탄하지 않았다. 오히려 의사조차 고개를 저었던 절망 속에서 시작되었다. 절망의 끝자락, 회복 가능성 5% 미만이라는 선고. 회복 가능성 5% 미만입니다. 차가운 의사의 목소리가 병실을 울릴 때 박말순 씨의 세상도 함께 멈춘 듯했다. 3년 전 그녀는 말기 간경화 판정을 받았다. 간 이식만이 유일한 희망이라 했지만 이미 그녀의 몸은 수술을 견딜 수 없을 만큼 약해져 있었다. 고령에 더해 수년간 앓아온 심장질환까지 겹쳐 의료진은 그녀를 이식 대상자 명단에서도 제외시켰다. 가족들은 그 판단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전국의 병원을 수소문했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한결같았다. 더 이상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 말은 곧 준비하라는 의미였다. 삶의 마지막을 조용히 정리해야 한다는 눈물마저 마른 현실의 선고였다.
침대에 누운 채 천장을 바라보며 박 씨는 하루하루 자신이 사라지는 느낌을 견뎌야 했다. 모든 희망이 사라진 듯한 무력감 속에서 그녀는 죽음을 기다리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생각했다. 잘 살아보세 한 곡이 일깨운 삶의 의지, 기적의 시작. 그런데 바로 그 무력감의 한가운데에서 작은, 하지만 뜻밖의 변화가 시작되었다. 어느 날 손자가 들려준 한 곡의 노래, 정동원의 잘 살아보세. 이 노래는 단순한 위로를 넘어서 그녀의 가슴속 어딘가 잠들어 있던 생의 의지를 조용히 깨웠다. 죽음을 준비하던 마음에 처음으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다시 피어오르기 시작한 순간이었다. 이 한 곡이 내 생명을 붙잡았어요. 말순 씨의 입에서 흘러나온 그 짧은 고백은 단순한 감상이 아니라 삶과 죽음 사이에서 건져 올린 진심이었다. 처음엔 그저 목소리 좋은 어린 가수의 노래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한 소절, 한 단어가 이어질수록 그녀의 마음 깊은 곳, 아무도 닿지 못했던 상처의 틈을 정동원의 목소리가 조용히 두드렸다. 처음엔 그냥 어린 친구가 노래 잘 부르네 했는데 가사가 가슴을 치더라고요. 노랫말에 담긴 잘 살아보세라는 메시지는 단순한 응원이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누군가 그녀의 고통을 알고 있다는 듯한 따뜻한 속삭임이었고 세상과의 마지막 끈을 잡으라는 무언의 손길처럼 느껴졌다. 정동원의 노래는 단지 감미로운 트로트 멜로디를 넘어 가난과 외로움 속에서 살아온 수많은 인생들에게 건네는 조용한 포옹이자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생의 선언이었다. 매일의 음악, 매일의 기적, 의학적 한계를 넘어선 회복. 그날 이후 박 씨는 무너진 일상을 하나씩 다시 쌓기 시작했다. 아침이면 눈을 뜨자마자 노래를 틀었고 저녁이면 가사를 되뇌며 천천히 산책을 나섰다. 기력이 돌아오자 식사도 스스로 챙기기 시작했고 매일 반복되는 정동원의 음성이 그녀의 내면을 지탱하는 유일한 기둥이 되었다. 그리고 기적은 그렇게 조용히 현실이 되었다. 3개월 뒤 그녀의 혈액 수치는 의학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을 만큼 눈에 띄게 호전됐다. 담당 주치의였던 서울병원 내과 전문의 이정훈 교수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이론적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환자의 의지가 신체 회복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다시 느꼈습니다. 이제 그녀에게 정동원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다. 그것은 매일을 버틸 이유였고 다시 살아갈 힘이 되어준 기적의 목소리였다. 그녀는 의사들이 포기했던 생명의 불씨를 정동원의 노래가 다시 지펴냈다고 굳게 믿었다. 음악이 주는 정서적 지지가 신체 면역력 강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심리 면역 효과의 살아있는 증거가 된 것이다.
박말순 씨의 회복은 단순한 우연을 넘어 인간의 정신이 육체에 미치는 강력한 영향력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정동원의 진심, 그리고 팬미팅 현장의 감동 실화. 사연이 알려진 순간 정동원의 반응은 어땠을까? 박말순 씨의 가슴 뭉클한 이야기는 예상치 못한 장면에서 시작되었다. 그녀의 손녀가 조심스레 SNS에 올린 글 한 편, 별표 별표 할머니를 다시 살게 한 노래, 별표 별표는 단 몇 시간 만에 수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으며 빠르게 온라인상으로 퍼져나갔다. 댓글에는 우리 엄마도 정동원 노래 들으며 힘을 얻어요. 이 사연 보자마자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라는 말들이 쏟아졌고 누군가는 그 사연을 방송국에 제보하기까지 했다. 그렇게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결국 인기 음악 프로그램 희망의 노래를 통해 정식으로 소개되기에 이른다. 방송은 단순한 인터뷰를 넘어 삶과 음악이 어떻게 맞닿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휴먼 다큐멘터리의 결정판이 되었다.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은 울컥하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했고 가장 뜨거운 반응을 보인 이는 다름 아닌 정동원 본인이었다. 방송 직후 정동원은 자신의 SNS에 직접 손글씨로 된 짧은 메시지를 올렸다. 제 노래가 누군가의 삶에 도움이 됐다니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합니다. 말순 할머니 꼭 직접 뵙고 싶습니다. 이 짧은 문장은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향을 일으켰고 곧바로 팬미팅 주최 측과 소속사가 나섰다. 팬들의 적극적인 도움과 기획사의 조율 끝에 마침내 감동의 순간이 실현된다. 수천 명의 팬들이 운집한 팬미팅 현장. 무대 위 조명이 부드럽게 비추는 가운데 정동원은 조심스레 박 씨를 무대 위로 초대했다. 그 순간 장내는 숨을 죽인 듯 고요해졌고 박 씨는 떨리는 발걸음으로 무대 중앙에 섰다. 정동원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녀의 손을 잡고 잘 살아보세의 전주가 흐르자 두 사람은 마주본 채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젊은 목소리와 노년의 눈빛이 하나 되어 흘러나온 그 노래는 단순한 무대가 아닌 인생의 경로를 다시 잇는 하나의 기적처럼 느껴졌다. 관객들 중 누군가는 손수건을 꺼내 조용히 눈물을 닦았고 어떤 이는 박수를 치며 따라 불렀다. 그리고 노래가 끝나는 순간 정동원은 박 씨를 품에 안았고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껴안은 채 한참 동안 울었다. 그날의 팬미팅은 단지 가수와 팬의 만남을 넘어 음악이 삶을 바꾸는 힘이라는 진리를 증명한 역사적인 순간으로 남았다. 음악이 가진 진짜 힘, 심리 면역 효과와 아티스트의 사명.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와 한 팬의 우연한 인연을 넘어 음악이 인간의 정신과 신체에 어떤 기적 같은 작용을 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생생한 사례로 남았다.
박말순 씨의 회복은 의학적으로 설명되지 않더라도 음악이라는 무형의 에너지가 마음을 어루만지고 그 마음이 다시 몸을 일으키는 과정을 그대로 증명해냈다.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일컬어 별표 별표 심리 면역 효과 별표 별표라고 정의한다. 마음속 긍정적인 감정이 면역 체계에 작용하여 실제 신체 회복을 돕는 작용이다. 특히 고령자나 만성질환을 겪는 환자들에게 있어 정서적 자극은 약보다 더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으며 음악은 그 자극을 가장 순수하고 자연스럽게 전달하는 도구로 손꼽힌다. 이러한 맥락에서 정동원의 노래가 가진 힘은 단지 트로트를 넘어선다. 그의 목소리는 누군가의 고단한 하루 끝에 괜찮다고 말해주는 위로였고,